한국과 일본의 경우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아시아의 관광 명소입니다. 때문에 두 국가를 모두 여행하는 경우도 많고 한국과 일본을 비교하는 글도 해외여행 커뮤니티를 보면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이 예상외로 엄청나게 충격을 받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바로 전기 사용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는 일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외국인 직장인들도 모두 경험한다고 하는데요. 회사나 카페 등 공용 콘센트를 잘못 이용했다가는 절도죄로 잡혀갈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한국의 경우 카페나 식당 등 언제 어디서나 콘센트를 사용해 휴대폰을 충전하거나 노트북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공항이나 지하철 등 공공장소에는 휴대폰 충전을 위한 부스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 달리는 케이티엑스 열차 안에서도 콘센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시설을 추가적인 비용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직장 내에서도 스마트폰을 충전하기 위해서는 눈치를 봐야 하는 나라가 있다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 나라가 바로 일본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일본 커뮤니티에는 동료들이 직장에서 자신의 휴대폰을 충전하고 있는데 민폐가 아닌가요? 여러분의 회사는 스마트폰 충전을 허용하나요? 와 같은 게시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생이 일본의 한 전철역에서 스마트폰을 충전하다 해당 철도회사가 이 학생에게 전기세를 청구하기도 했고, 한 샐러리맨이 급하게 이메일을 보내기 위해 오 분 동안 지하철 역사의 콘센트에 노트북을 연결했다가 불구속 입건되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변상한 금액은 십 원 단위에 불과했지만 따지면 모두 법적으로 처벌을 받게 된 것이죠. 일본은 전기 역시 재물로 보고 있으며 이를 무단으로 사용하면 절도죄가 성립된다고 법률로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내가 돈을 내고 커피를 마시고 있는 카페라고 하더라도 전기 콘센트를 함부로 사용했다가는 정말 절도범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특히 한국에서 생활하다 일본으로 여행이나 업무를 위해 넘어간 경우 이런 문제에 더욱 노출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카페에서 스마트폰을 충전했다고 경찰에 잡혀가는 건 팔십 년대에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외국인들 역시 일본의 전기절도 문화를 경험하고 한국과 비교하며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전기 역시 재물로 인정되는 건 맞지만 십 원 때문에 불구속 입건하고 이를 변상하라고 주장하는 일본인들의 인심에도 놀라고 한국 여행의 최고 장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카페나 지하철 어디에서도 충전 가능한 시스템과 비교해서 놀라는 반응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해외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등 배터리는 줄어드는데 마땅히 충전할 곳은 없다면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일본을 여행하는 여행객들이라면 이런 부분에서 큰 불편함을 감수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해당 주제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예전에 일본 회사에서 일 년 정도 일했을 때 휴대폰 충전은 당연히 안 되는 분위기였어. 그래서 대부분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녔고 다른 동료에게 빌려서 쓰거나 했어. 일본인들은 전기세도 아깝지만 직장에서 휴대폰을 충전한다는 건 그만큼 근무 중에 휴대폰을 보며 딴짓을 했다고 생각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눈치가 보이는 이유도 있는 것이죠. 회사에서 사용하는 컴퓨터나 여러 비품들을 집에서 사용하면 문제가 되는 것처럼 전기 역시 회사의 소유인데 그건 멋대로 사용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상한 거 아닌가 싶다. 뭐든지 돈을 내고 사용하는 게 맞지. 직원이 받는 월급에는 회사의 전기를 사용하는 조건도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한다. 직원이 스마트폰 충전하는 전기마저 아까우면서 어떻게 큰 돈을 벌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 일본인들의 사회적인 문화도 있겠지만 나는 굳이 저런 문화 속에서 살고 싶지는 않다. 남의 전기를 이용해서 전기 자동차를 충전한 것도 아니고 스마트폰 하나 충전하는 것까지 눈치 보면서 해야 하는 나라는 끔찍하다. 나는 일본의 문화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 회사에 와서 전기 면도기나 게임기를 충전한다고 생각해봐. 이건 당연히 이상하게 봐야 하는 문제 아니야? 왜 휴대폰은 다르게 생각하는지 이해할 수 없어. 어떻게 전기 면도기랑 휴대폰을 똑같이 비교하는지 나는 당신을 이해할 수 없다. 당신은 아마 스마트폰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전기세가 아까우면 직원들을 출근시키지 말아야지. 그 많은 컴퓨터를 돌리는 전기세가 아까워서라도 말이야. 그냥 다들 집에서 근무시키고 전기세도 각자 내게 하는 게 일본이 원하는 최고의 모습일 수 있어. 한국에서 일하다 일본으로 발령받아 마지막 아시아 지사 일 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한국 직장에서 휴대폰을 충전한다고 눈총을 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이러면 안 된다고 직장 동료에게 조언을 받았습니다. 다른 일본 회사도 모두 이런 건가요? 우리 회사는 가능하긴 한데 바뀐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 그리고 아직은 많은 회사가 허락을 맡아야 하거나 아니면 아예 금지되는 곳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 모든 나라가 법적으로만 본다면 회사에서 개인이 회사의 전기를 무단으로 사용하는 건 불법일 거야. 한국 역시 마찬가지일 테고. 하지만 스마트폰이나 일적으로 관련된 거라면 굳이 빡빡하게 금지하지는 않아. 일본에서 일하다 한국에서 일하면 좋은 점이 있는데 책상 선풍기나 온열방석 등 마음껏 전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야. 이 두 가지만 가능해도 업무 능률이 훨씬 올라간다는 걸 일본 사람들은 모르나 봐. 일본 직장에서 만약 한국처럼 미니 선풍기를 켜고 온열방석을 사용한다면 당신은 당장 그 회사에서 해고될 것입니다. 혹시나 일본에서 일하게 된다면 절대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한국과 일본의 차이를 뽑자면 유연성이 아닐까 생각해. 한국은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하지만 일본은 이미 정해진 매뉴얼을 확실하게 지키는 걸 추구하거든. 그게 한국과 일본의 성장 속도의 차이의 원인이라고도 할 수 있어. 한국은 길거리에서도 무료 충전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는데 일본은 이 자체가 절도죄라니 신기해. 그럼 두 나라의 전기요금이 열 배 이상은 차이가 나는 거야? 두 나라 모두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어. 그냥 문화적인 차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일본의 정책이 틀렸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나는 한국이 더 사람 사는 나라 같아서 좋아. 일본과 한국의 관공서만 비교해봐도 두 나라의 융통성 차이가 얼마나 심한지 알 수 있어. 괜히 한국의 관공서들의 업무 처리 속도가 빛만큼 빠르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니야. 지하철이나 기타 공공장소면 몰라도 회사면 개인 휴대폰 충전 정도는 복지 측면에서 허용해줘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휴대폰 충전마저도 마음대로 못하게 하면 누가 그 회사에 애사심을 가질 수 있을까요? 스마트폰 충전이 전기절도면 회사 정수기의 물도 마실 수 없겠어. 에어컨이나 자동차도 아니고 휴대폰 하나 정도는 복지 차원에서 허용해 줄 수도 있는 건데 지금까지 이런 문화가 바뀌지 않고 있다니 이해하기 힘들어. 한국인들은 개인 폰으로 업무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건 일본 사회가 얼마나 막혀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다. 한국도 남의 집 전기를 무단으로 사용하면 당연히 범죄가 되지만 이렇게 융통성이 없지는 않다. 스마트폰 사용 금지도 아니고 충전 금지인 나라는 처음 본다. 일본을 여행할 생각이 있었는데 그럼 여행 중에 잘못 휴대폰을 충전하다가는 국제적인 범죄자가 될 수도 있는 거구나. 이상으로 한국과 비교되는 일본의 전기 사용 문화와 관련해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